나의 약함을 부르시네. 내게 주신 능력이 날 세우네.
안녕하세요. 제가 뭐 이런 자리에 서본 게 처음이라서 좀 말도 잘 할 줄도 모르고 몇 글자 제가 느낌 그대로 적어봤습니다. 일단은 이 이름 없는 교회로 인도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올립니다. 제가 여기 이름 없는 교회 처음 와서 새가족반부터 제자반까지 양육을 받으면서 또 받기 전에 또 그 전에 사실은 수원 와 우리란 우리 교회라는 데서 양육반까지는 받아봤어요. 사실은 받아봤는데 똑같겠거니라는 생각을 사실은 처음엔 했었는데 이 이름 없는 교회에서 우리 목사님께 양육을 받으면서 제가 이제 확신하게 된 것은, 저는 그 전에 사실 약간 긴가민가 했었거든요. 이제 과연 이 세상을 주님이 창조를 하셨느냐, 아니면 내 조상이 원숭이 진화가 되는 것이냐, 거기에 대해서 사실 의심을 많이 했었는데 여기서 양육받으면서 창조됨을 확신하게 됐습니다. 이 교회에서 이제 한 2년 생활하면서 열심히 한다고는 사실 하면서 기도도 해봤고 했는데, 목사님은 은혜 은혜라고 말씀을 저한테 많이 해주셨는데 과연 은혜가 나한테 기도를 한다고 해봤는데도 은혜를 못 느끼겠더라고요. 저는 처음에는. 어느 순간 시간이 지나서 이제 제가 제 생각인지 뭐 어떤 그건 모르겠지만은 내가 먼저 감사를 하다 보니까 내 상대방에게 감사, 주님께 감사, 말씀을 묵상하면서 느낄 수 있게 감사, 내가 또 교회를 위해서 봉사할 수 있는 그런 체력을 주신 것 또한 감사. 그 감사 생각하다 보니까 아, 이게 바로 은혜구나라는 걸 생각을 하게 됐어요. 그래서 아, 주님은 내가 기도한다고 해서 그때그때 저에게 뭔가를 주시지는 않지만은 어느 순간 지나고 나서 생각해 보니까 이게 감사더라고요. 또 은혜이고. 그래서 모르겠습니다. 제가 어느 순간까지는 이 이름 없는 교회에 몸담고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저는 목사님한테 약속은 사실 했어요. 하늘나라 가는 날까지 이름 없는 교회에서 이제 봉사하겠다고 <laughs> 봉사하겠다고 이제 약속을 했는데 또 모르죠. 이제 그건 뭐 그건 내 마음이 아니고 주님이 이제 인도하시는 대로 또 움직여야 되니까 사실은. 네. 하여튼 열심히는 해보겠습니다. 열심히 하고 저에게 주어진 달란트, 그 달란트가 몇 달란트가 될는지 몰라도 그 달란트 이상의 열심히를 봉사하며 또 이 교회를 위해서 헌신하겠습니다. 그리고 한 가지 제가 이제 이건 여담인 농담인데요. 저보다 이제 먼저 하늘 법정에 가신 분들은 뭐 저를 못 보겠지만 아마 저보다 늦게 오신 분들은 아마 저를 보게 될 거예요. 왜냐하면 저는 천국 거기 가서도 주차 봉사할 거거든요. <laughs> 그러니까 꼭 저를 만나게 될 겁니다. 예, 감사합니다.
부르시네. 내게 주신 능력이 날 세우네.